완벽한 촬영을 위한 필수 아이템, 집에서도 스튜디오처럼 촬영 가능한 필수 조명. 촬영 시 조명이 부족해 고민이신가요? 셀카나 라이브 스트림에서 얼굴이 어둡게 찍혀 실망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께 이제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LED 비디오 조명 십사 인치 삼각대 스탠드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다양한 촬영 상황에서 활용 가능하며 세 가지 색상으로 조절할 수 있어 밝기를 원하는 대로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. 사진 스튜디오뿐만 아니라 셀카와 라이브 스트림에서도 여러분의 얼굴을 환하게 밝혀줍니다. 또한 삼각대 스탠드는 설치와 이동이 간편하도록 설계되어 있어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LED 비디오 조명으로 완벽한 촬영 환경을 경험해보세요. 라이브와 촬영에 빛나는 비밀, VIJIM K 이십 pro 데스크탑 LED 패널 조명으로 완성해보세요. 라이브 스트리밍이나 유튜브 촬영에서 조명 때문에 고민한 적 있으신가요? 빛의 부족으로 영상 퀄리티가 떨어지거나 설치가 번거로웠던 경험, 이제는 과거의 일입니다. 이 제품은 필요한 광량을 제공하여 영상을 더욱 전문적으로 만들어줍니다. 슈퍼 클램프 확장 스탠드를 통해 어디서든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으며 공간이 좁아도 효율적인 디자인 덕분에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여러분의 콘텐츠에 새로운 빛을 더하고 싶다면 VIJIM K 이십 프로와 함께 시작해보세요. 촬영할 때 조명이 부족해서 고민이셨나요? 무거운 장비 때문에 이동이 불편하셨다면 이제 그 걱정을 덜어드립니다. Nagnahz U 팔백 LED 조명은 사십 와트와 오십 와트의 강력한 밝기로 콘텐츠를 한층 빛나게 해줍니다. 이 조명은 삼천이백 케이에서 오천육백 케이까지 색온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도 전문적인 설정을 가능하게 합니다. 특히 휴대성이 뛰어나 어디든 쉽게 이동할 수 있으며 틱톡, 유튜브 및 게임 라이브 방송에서도 일관된 품질을 보장합니다. 이제 Nagnahz U 팔백으로 촬영에 집중하고 여러분의 콘텐츠를 새로운 차원으로 업그레이드하세요.